오늘은 말 나온 김에 한번 그럼 누프엑 스쿼드 맨유를 한번 짜볼까요? 내 유튜브에서 맨유를 안 다룬 지 좀 많이 오래됐어. 맨유 안 한 지 좀 오래됐는데 제가 또 이번에 아이콘 매치 가가지고 지성이 형 뛰는 거 보고 또 심쿵 해버렸지 않습니까? 아, 너무 갬동이었어. 그래서 오늘은 맨유를 좀 한번 짜보면 좋을 것 같은데? 즐라탄이 개싸다고? 보자. 어, 뭐야, 개싸네? 10억밖에 안 하네? 높낮 레인보우 파워풀? 와, 이거 뭐야? 즐라탄 했을까? 맨유에? 와, 잠깐만, 즐라탄 헤더용으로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? 사실 이제 맨유 여기 SO 친구들이 또 맛있게 나와가지고 윙에다가 쓸 수 있는 게 래시포드 그리고 맥토미니도 고정이고, 래시포드는 워낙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말 괜찮은 부계정에서 쓰고 있는데, 아, 얘도 괜찮은데? 진짜 짝발 굴리팀 피지컬이 개좋아. 개사기야. 얘도 수비하는 게. 피어리스 날도 개 에바냐고? 개싸진 않은데? <laughs> 얘는 그래도 80억인데? 피어리스 날도 쓰면 바란까지, 아, 그 피어리스 바란도 넣을 수 있긴 하겠다. 오버롤이 낮아가지고 진화하기 빡세진 않겠다만 수비 마스터 수부구나. 뭐 수부 자체는 아쉽다만 뉴비분들이 쓰기에 이만한 카드가 있지 않죠? 이거 되게 괜찮지, 나쁘지 않지. 일단 이러면은 피어리스 시즌 맞출 수 있네. 맨유에 조금 그래도 양발 격수 없나? 야, 이것도 괜찮은데? 이거 진짜 괜찮지 않아? 69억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데? 막스맨에다가 놈노베 룰렛? 활동량 좀 아쉽긴 한데, 야, 이거 괜찮은데? 포를란? 야, 이러면은 괜찮다. 맨유도. 물론 여러분들 뉴비 스쿼드이기 때문에 냄새나는 건 어쩔 수 없어. 근데 이 정도면 괜찮잖아. 지금 이렇게 다 해서 한 150억 정도밖에 안 해. 지금 맨유의 맥토미니 짝으로 쓸 수 있는 좀 가성비가 에릭센 있지 않나? 50억 정도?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아니면 HOL? newbie분들이 쓰기에는 그래도 이게 낫겠지? 119짜리 쓰는 게. 아, 리산마 있네. 야, 그래, 리산마 넣자. 어, 좋다. 리산마 어차피 좀 저렴한 친구 들어가야 되니까 바란을 오른쪽에 세우고 리산마 발밑으로 쓰고, 어차피 루크쇼랑 달로는 뉴비분들이 좀 빡세긴 한데 어쨌든 사야 되거든요. 그러면 센백은 바란이랑 마르틴스, 풀백은 루크쇼랑 달로. 그리고 키퍼는 데야가 또 저렴한 친구가 하나 있어가지고. 야, 잠깐만, 비상이다. 너무 생각 없이 왔다. <laughs> 시즌카 하나가 통일 안 돼버리네. 차라리 뉴비분들이니까 마운트를 에릭센 자리 대신 들어가고, 그리고 키퍼에다가 오나나 넣는 게 차라리 더 낫지 않을까? 이 그림이 더 낫지 않아? 차라리? 톱에 포를란, 즐라탄, 그리고 윙에다가 날조랑 래시포드, 미드에는 맥토민이랑 마운트, 수비는 바란, 마르틴스, 풀백에 루크슈 달로, 키퍼에 오나나. 이건 거의 한 300억 정도 있긴 해야 되는데 아마 맨유를 좀 가성비 있게 한 300억 정도로 이제 뭐 단일팀 시너지랑 고려해서 짠다고 했을 때 아마 이게 최고지 않을까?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이거 짜봤으니까 또 바로 프로분들 스쿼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여기까지 가기는 오버롤이 좀 빡셀 것 같고, 그 중급자분들도 트로피 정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호날두는 존나 비싼데? 에스오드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? 아, 여기 윙두에다가 이거 투자 맞아? 700억을 쓴다고? 아, 라이벌스 칸토나도 있네? 어, 이거 쓸까? 괜찮은데? 파워풀이고 키도 커가지고 피지컬도 나쁘지 않고 특성 부자네. 양발 아닌 거 말고는 개인기 5성도 있고 괜찮은데? 래시포드는 이번에 새로 나온 요거 레트로스타 래시포드 하나 써주면 될 것 같고, 산초도 이제 실축에서는 박았긴 한데 게임에선 나쁘지 않은 게 양발 개인기 5성 나이프 스북에다가 피지컬도 그렇게 박은 거 아니어서 산초도 진지하게 나쁘지 않습니다. 요거 RW에 쓴다고 했을 때 래시포드랑 산초 두 친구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페를 미드에 쓰고 마이누를 또 미드에 쓰자. 요거 한다고 하면은 아 이러면 바로 맞긴 하네. 부페 아키텍트 체력 10칸. 뭐 사실 성능은 보장된 선수죠. 놈노베 라크면은 부페 하나 들어가고, 마이누 어떤데? 스톤스부에 약발 2? <laughs> 야, 약발 2 맞아? 놈노베 1-1? 뭐 수비적으로 쓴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, 와, 특성 왜 이렇게 좋아? 적태 화려한 개인기, 긴패스 선호, 중거리 선호에 두알에 화려한 거. 야, 뭐야 얘? 마이누 개좋아 진심? 아 진짜? 뭐냐? 특성이. 아니 사람한테 냄새 날 것 같이 생겼다는 <laughs> 조금 그건 그렇고. 아, 존나 야무져? 아 그래? 야무지다고 하니까 이거는 시청자분들 픽으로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여러분들. 마이누 뭐 약발 빼곤 진짜 괜찮을 것 같아. 이러면 일단 토츠 시너지는 맞췄네요. 그리고 지금 센터백에 쓸 수 있는 게 더리흐트, 마르틴스 이런 거 넣고 싶긴 한데 제깔이 들어가면 오버롤 너무 빡세지 않을까? 아무리 그래도 지금 중급자 스쿼드인데 진화가 너무 빡셀 것 같으니까 성능 봤을 때는 블랑이 맞기는 하다. 뭐 이 친구 대가리긴 한데 언젠가 미패 내주시지 않을까? 사실 성능만 봤을 때는 이 루크쇼 쓰는 게 맞아. 유로달로 쓰고, 그리고 키퍼에 반데사를 아직까지 못 쓰겠지? 반데사를 비싸가지고 못 쓰고, 오나나? 오나나 써야 돼? 아, 밀코사 맞아. 어? 존나 좋긴 하다. 이건 얼까? 밀코사? 일단 요렇게 간다고 하면은 시즌 카드는 토츠랑 레트로로 좀 맞췄고, 아까 초반에 짠 맨유 스쿼드가 300억인데 이게 거의 1000억 초반 정도예요. 1100억? 많이 잡아도. 물론 이제 진화까지 고려하면 2000억까지 봐야 되는데, 야, 이 스쿼드가 1100억이라고? 오히려 중급자 스쿼드가 가성비다. 1100억으로 짤 수 있다는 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맨유 종결 스쿼드 하나 짜보자. 호날두가 좀 많이 저평가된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성능은 좋으시잖아. 이제 호크스부 달고 나와가지고 조금 짜치긴 하는데 성능은 이게 GOAT긴 하네. 격수에 쓴다 그러면은. 일단은 올토츠 호날두 넣어보고, 별토나가 미쳤어? 마에스트로 약발 4에, 아 근데 얘는 라크가 아니네. 요거 라크잖아. 막스 훨씬 좋네. 그러면은 톱은 날두랑 별토나 이렇게 가야 되나? 아, 아니면 포메를 4-2-2-2로 할까? 아 그렇네. 포메를 4-2-2-2로 해서 루니를 윙에다 쓰고 부페까지. 그럼 톱에는 날두랑 칸토나, 윙공미에다가 루니랑 부페 넣고 수미 두 명을 또 봐야겠네요. 스콜스가 센추는 근데 별로인데? 센추보다는 내가 알기로 이게 좋아. 뉴이어가 조금 더 괜찮기는 해. 슈슈는 진짜 괜찮지. 이거는 제가 그때 맨유 할 때 진짜 성능으로 썼을 정도로 슈슈는 정말 괜찮죠. 그럼 센츄리온 쓰자. 센백에다가 스톤스 보내. 야, 이러면 센츄리온 맞출 수 있겠다. 굳이 이러면은 스콜스를 센츄로 바꿀 필요 없잖아. 이렇게 되면 일단 센츄리온 카드 맞출 수 있고, 옆에 짝으로 그러면은 이제 뭐 바란이나 비디치, 아 비디치 있네. 홀딩이네. 이게 낫겠다. 비디치는 유로 정도 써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. 맨유의 풀백이 너무 빈약해가지고 여기는 여기 또 고정이잖아. 루크쇼랑 달로 써야 되잖아. 그리고 키퍼에 이제 반데사르긴 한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반데사르를 넣는 것보다는 슈마이켈 쓰는 게 낫지 않을까? 우리 현실적으로 솔직히 키퍼에 1,000억 투자하기 쉽지가 않잖아. 우리 요거 쓰지. 이게 낫지 않을까요? 이렇게 가면은 이제 맨유 종결 스쿼드인데, 야, 맨유가 좀 가면 갈수록 가성비가 돼간다. 요것도 여러분들 다 구매도 한 3천억 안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야, 여러분들 안 된다. <laughs> 안 돼. 아이콘은 유로 안 받아. 생각해보니까 이거 아이콘끼리만 받아. 이거 안 돼. 일단은 이렇게 한번 짜봤는데 이 종결 스쿼드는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. 이거 유튜브 최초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만 맡겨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고 댓글로 이거보다 더 나은 방안의 맨유 스쿼드가 있다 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절대 귀찮아서 아니고요. 여러분들한테 한번 맡겨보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 항상 스쿼드 보고 이건 좀, 이건 어떻게 뭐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뭐 등등 댓글 다시는 분들 많은데 과연 우리 시청자분들 얼마나 잘하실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제일 잘하신 분께 제가 딱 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정까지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한테 맡겨보겠습니다.